살면서 반드시 손절해야 하는 인간 유형 네 가지. 살다 보면 모든 사람과 어울릴 수는 없다. 어떤 관계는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삶을 피곤하게 만든다. 그래서 때로는 손절이 곧 내 삶을 지키는 길이 된다. 첫째, 끊임없이 남을 이용하는 사람. 도움만 받고 갚을 줄 모른다. 관계를 거래처럼 여기며 상대의 자원만 빼앗는다. 이용당하는 순간 관계는 더 이상 가치가 없다. 둘째, 뒷담화와 험담을 즐기는 사람. 남을 깎아내리는 말로만 대화를 채운다. 이런 사람은 언젠가 나에 대해서도 같은 말을 할 것이다. 신뢰 없는 대화는 독과 같다. 셋째, 항상 불평과 부정적인 기운을 퍼뜨리는 사람. 무슨 일이든 문제만 찾고 불만을 쏟아낸다. 곁에 있으면 나까지 지쳐간다. 부정적인 에너지는 전염력이 강하다. 넷째, 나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 변화를 비웃거나 발목을 잡는다. 스스로는 발전할 생각이 없고 타인도 같은 자리에 묶어두려 한다. 이런 관계는 나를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 살면서 반드시 손절해야 하는 인간 유형은 남을 이용하는 사람, 험담을 일삼는 사람, 부정적인 기운을 퍼뜨리는 사람, 그리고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이다. 이런 관계를 끊어낼 때 비로소 내 삶의 자리가 건강해진다.